서민층이나 조금 많이 힘드신 분들, 자영업자분들한테도 뭔가 기회는 갈 거예요.
음,
근데 그 기회를 잡기가 힘들 걸로 봅니다.
음.
쉽지 않을 거라고. 태풍이 생각보다 일찍 옵니다. 그래서 자연재해 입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. 안녕하세요.
네.
음.
대한민국에 드디어 이 새 정부가 출범했습니다.
네.
네. 역대 대통령들이랑은 굉장히 다른 행보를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.
그쵸.
예.
네.
청와대가 터가 세다.
음. 음.
그걸 지금 피하려고 터가 센 곳을 피한 거다.
음. 음.
요런 논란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선생님이 보시기에도 청와대 터가 정말 센지 이런 것들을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음. 네. 일단 청와대는 터가 센 건 맞아요. 청와대 자리 자체가 옛날로 따지면 구중궁궐 아니겠어요? 그 안에서는 수많은 일들이 일어났죠. 일단 사극을 생각하면 돼요. 그 청와대 자체, 그 자리 안 자체가 정말 사람이 살고 죽고에 달려있는 어떻게 보면 그런 상황이잖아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사람도 많이 죽었을 거고 뭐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많았겠지만 그 자리 자체가 터가 셉니다.
그래서 이게 아, 어,
음, 전 그렇게 봐요. 음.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기운이 세지, 기운이.
개방이 된다. 아, 기운이.
응. 음, 기운도 세지.
근데 보통 그렇게 기운이 셀 때 터고사 같은 것도 좀 많이 지내잖아요.
음.
청와대에서도 터고사를 지냈다고 가정을 해보면 좀 그런 것들을 좀 누를 수가 있나요?
네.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게 효과가 아예 없지는 않아요.
네.
있는데 이 터마다 달라. 어떻게 고사를 지내는지, 어떻게 비는지 그런 방법도 다르기 때문에 청와대 같은 경우도 그 전 대통령님들은 하시지 않았을까.
음, 네. 아,
음, 나도 있지만 나라를 위해서 이 청와대가 시끌시끌하지 않기 위해서 어, 그래서 하시지 않았을까.
아,
그냥 그런 짐작을 해봅니다.
아, 또 해- 선생님이 봤을 때 앞으로 갈수록 우리나라 살림이 좀 괜찮아질지 이런 것들도 좀 여쭤보고 싶어요.
음. 일단 극과 극이죠. 극과 극. 흔히 얘기하는 뭐 잘 사는 사람은 잘 살 거다, 못 사는 사람은 서민들은 더 못 살 거다.
네.
하지만 분명히 서민층이나 조금 많이 힘드신 분들, 자영업자분들한테도 뭔가 기회는 갈 거예요. 근데 그 기회를 잡기가 힘들 걸로 봅니다.
음, 음,
쉽지 않을 거라고. 기회는 어느 누구한테 가지만 쉽지는 않을 거라고. 그러니까 나라에서 공평하게 해주되 그 기회를 잡는 사람은 소수에 그칠 거라고 보고요.
음, 음, 음,
자리나 터를 떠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국운이라는 것은 어느 대통령, 왕이나 대통령님이 만드시는 게 아니라 그 나라의 서민들이 만들어간다고 생각해요. 그 나라의 백성들이, 서민이 아니라 백성들이, 잘 사는 백성이든 못 사는 백성이든 그 국운이라는 것은 그거를 어떻게 운전을 하냐, 비유를 하자면 그거를 대통령이나 왕께서 하시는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.
음, 음,
일단 국운이 있으니까 대통령님한테 맡기는 거죠. 이 국운 운전 좀 해주세요.
음.
우리는 그런 걸 잘 못하니까. 어.
아, 코로나 같은 것도 사실 지금 많이 개방이 됐잖아요.
네.
이제 이제 그래서 완전히 없어지는 데까지는 얼마나 걸릴 거라고 보세요?
네네.
아무렇지도 않게 해외여행 갈 수 있는 게 언제쯤이 될까요?
음. 아무렇지도 않게 빠르면 내년 봄쯤?
음,
음. 아무렇지도 않게 일단 겨울 좀 나보고.
그때부터는? 아, 알겠습니다.
음. 음.
산불이 한번 굉장히 크게 났었잖아요.
네.
뭐 나라의 천재지변 같은 것도 혹시 좀 예상되시거나 하는 게 있을까요?
음. 예전에 뭐 육이오 때 전쟁이 났다든가 아이엠에프 터지는 거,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보면 대부분 그거 아세요?
네. 네.
범띠해. 그래, 그거하고 연관도 있다고 봐. 그러니까 그 해, 그 띠 해에 불이 난다든가 전쟁이 터진다든가 이런 것처럼 올해도 불은 날 것이고 더 날 거예요.
음,
그리고 태풍이 생각보다 일찍 옵니다.
음,
그래서 자연재해 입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, 작년에 만약에 칠월 달에 왔어. 그럼 올해 유월 달에 올 수 있다는 거지? 그렇게 보고요.
음.
선박, 항공, 사고가 있습니다. 어느 분야에 계시는 분들이든 간에 다 힘내시고 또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해주시면 그게 나라의 힘이고 국운이 더 올라가고 강해지는 게 아닐까 봅니다. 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